단양군 스마트경로당 개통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국기에 대하여 경례!
게 다시 고민을 하게 되었고, 그러던 중 코로나 시기에 유행했던
결국 스마트 경로당은 똑똑한 경로당이라는 이야기입니다.
이 시간에 경로당에서 방송으로 함께하신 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단양군의회 의장 이상훈입니다.
즐겁고 활력 넘치는 그런 공간이 되길 바라고요. 여가 프로그램 운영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여
하나, 둘, 셋! 네. 네. 뒤에 이 불꽃놀이가 보세요. 제가 바로 들리나 봐요. <laughs> 너무 신기합니다.
네, 상진 1, 2 경로당 손영락 회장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상진 1, 2 노인회장 손영락입니다.
네. 네, 마을 주민들 한 몇 분이 나와 계시는가요?
아, 뭐 한 70명 됩니다.
<laughs> 네, 사평 1, 2 김경환 노인회장님 안녕하세요.
대강입니다. 대강.
아, 대강이요?
장림리.
아, 내가 한 장 돌려.
생방송이라 군수님이 좀 실수를 했습니다. 자, 그럼 다시 군수님 큐!
네. 예, 장림리 장영식 노인회장님 안녕하세요.
저 장림리 우리 김상철 면장님 어머님 와 계시는데.
예, 면장님 어머니 좀 바꿔주실까요, 그러면?
아니, 알았네.
<laughs> 네.
그동안 군 지원 사업에 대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.
<laughs>
2020년 주방 후드 설치 176만, 출입구 지붕 정비 2천만 원, 2021년 냉장고 구입 250만 원, 2023년 네, 이걸 제가 다 보고해드리겠습니다.
아이, 이제 그런 얘기를 안 하는 걸로 하죠. 아니.
정말 리모델을 해서 너무 군수님께 고맙고 감사합니다.
네.
예.
네.
우리 면장, 영춘 면장님 손 좀 들어보세요. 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
네, 감사합니다, 군수님.
네, 그 노인회장님 한번.
군수님 잠깐만요.
네.
저게 우리 김종국 사회자님, 우리 의장님이 반쪽밖에 안 나와요.
예. 네, 의장님.
예.
자, 네, 네.
예. 아니, 그 군수님하고 같이 이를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의장님 나와 계세요.
예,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?
군수님 고맙고요. 이렇게 스마트 방송 막 경로당이 해주신 것에 대해서.
이장님 안쪽으로 좀 들어오셔야 돼요. 네.
네.
네, 어깨를 으쓱 그대로 우리 내려주실 건데요. 내릴 때는
하고 있네요.
막걸리 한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원래 계약상은 여기까지입니다만은
선물 가지고 오면 하고 기다려봤다 안 오면 <laughs> 내려가고.
이렇게 하면 어떡해. 기다리다가 그 농담으로 그랬는데 군수님 정말 아이고 이거 정말 농담으로 단양의 마늘.
아이고,
단양 마늘로 만들었는데 동결 건조 마늘. 아마 사모님 좋아하실 겁니다. 네, 이거 드릴 테니까 앵콜 하나 더 하시는 거죠?
예.
나도 챙기니까 이제 그 마늘값으로 노래 계속해 이제. 알았어.
사치스런 자존심을 버린 지 오래구나. 근데 종국 씨, 마늘 말고 또 뭐가 유명하다고 그래?
집에 안 갈 거예요? <laughs> 집에 안 갈 거예요?
소고기?
예, 명함을 주면서 이리 찾아와. <laughs> 단양 한우 명가로.
아니, 이리 여기다 시켜서 먹으라고 이제 그 얘기가.
그러니까 지금까지 강진 씨 노래는 저 마늘값이었고 이번에는 소고기 값으로 한 곡 붓을 또.
70년 세월 그까짓 게 무슨 대수요.
어르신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, 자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건강하셔야 됩니다. 어르신들 수고하셨습니다. 손 흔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